짜잔! 샤킬라 등장! 오, 네가 내 물주! 아니, 소환자구나.
뭐? 물주?
아, <laughs> 세세한 건 신경 쓰지 마. 일단은 첫 만남 기념으로 오늘 하루 잔뜩 먹는 거야. 어때, 어때? 에이, 부끄러워하긴.
대답도 귀찮으니 저리 가.
나 상상하는 것보다 별로 안 먹거든? 누굴 진짜 돼지로 하나.
그래서 뭘 얼만큼 먹고 싶은데?
오, 드디어 대화할 마음이 생긴 거야? 난 세상의 모든 걸 다 먹고 싶어. 남김없이.
아, 돼지 맞잖아.
어? 소환자 왜 그래? 갑자기 그런 얼굴을 하고선? 뭐야, 그 아련한 눈빛은?
야, 잘 들어.
으악! 갑자기 뭐야? 어, 얼굴이 가깝다고. 난 고백보단 밥이 더 좋은데. <laughs>
우리 인연은 여기까지다.
어, 그, 그게 무슨 말이야?
작별이란 뜻이라고. 잘 있어라.
어, 진짜로 작별이야? 자, 잠깐! 내가 잘못했어. 조금만 먹을 테니까 나 버리고 가지 마!